네, 오늘 해볼 거는 이번에 추가된 화합적자를 이용해가지고 11난제 클리어하기인데, 진짜 이번만큼 메인 딜러를 누구로 할지 뭐 신캐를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너무 좀 복잡하잖아 얘가. 이 화합적자가 격특 위주로 돌리는 그런 파티를 짜야 되는데 시뮬레이션에는 격특을 몰빵해주는 그런 운명의 길도 없고, 뭐 그나마 있는 축복이라고는 공허가 있는데 공허 운명의 길로 가면은 격특이 높아지진 않고 지속 피해가 올라가잖아. 그래가지고 내린 결론은 화합적자는 시뮬레이션에서 메인 화합이나 그런 걸로 쓰기에는 좀 많이 부족하다, 그렇게 결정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짠 파티는 이렇습니다. 어벤츄린, 마찰, 화합적자, 웰트 이런데 메인 딜은 아마 웰트가 담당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 세팅을 보자면은 아케론 풀제광추랑 선구자, 살소토 이런 거 싹 다 껴줬거든요. 아마 나름 딜 잘 나오지 않을까? 웰트를 메인 딜로 쓴다는 거는 뭐 운명의 길은 정해져 있죠. 지식으로 가긴 할 거예요. 지식으로 갈 건데 아무래도 화합적자를 아예 버리긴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궁호 축복을 먹어가지고 격파 특수효과 관련된 기믹을 최대한 먹고 가긴 할 겁니다. 그럼 이대로 한번 가볼까요? 아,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왜 레이시오나 음호를 안 넣고 웰트를 넣냐? 그러면은 이미 제가 허수파티 1 때 음호를 썼고 허수파티 2 때 레이시오를 써가지고 또 걔네들을 쓰면은 뭔가 딜 넣는 메커니즘이나 그런 게 완전히 똑같아질 것 같아가지고 웰트를 채용한 겁니다. 솔직히 나도 얘 깨기 싫어요. 예. <laughs> 주사위를 뭘로 갈까? 이번에도 선택지가 한 두 개 정도가 있겠죠. 행자의 공생이랑 기물 연역. 그냥 행자의 공생 갈게요. 무난하게. 예. 좋아. 이 사건 복제하면서 갈게요. 늘 그래왔듯이. 가자. 어? 그냥 처음부터 치트를 쓰고 가자. 저거 사건 복제하고 갈게요. 왜 잠깐만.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차라리 여기에다 뜨지. 이런 카운트다운도 먹을 대로 다 처먹고. <laughs> 아, 그럼 안 갈 순 없으니까 가긴 갈 텐데 기분이 몹시 언짢네. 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이건 좋다. 좋아. 대음. 그래도 딜이 준수하게 나오긴 하네. 잠깐만.
망자의 재림.
걔는 좀 때리지 말아줄래?
배팅 준비.
미쳤나, 씨. 야, 잠깐만. 개옥가 오지네? 겨우바다. 야, 여기서 나가기도 좀 그런데? 일단 끝내자. 중간에 부활시키자. 근데 부활시킬 수 있는 게 있나? 일단 지식 나온 건 좋아. 진짜 좋아, 이건. 좋아. 아! 잠깐만. 와, 야, 이 기물 덕을 보는 날이 있다고? 이 기물 덕을 보는 게 진짜 스타레일 사상 처음인데? 아, 뭐야? 너무 좋지. 어바박.
그렇지. 아, 이거 두 개 좀 고민된다. 아, 그래도 효율이 낫겠지? 나중에 3층 보스에 허수 약점 있는 애 나오면은 이거 덕 진짜 크게 볼 것 같은데. 이거 가자. 이거 약점 격파 효율 가자. 이거 먹고 고양이의 요람 먹으면 돼. 그러면은 이제 이 약점 격파 효율이 웰트 궁이랑 어벤츄린 궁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복제. 아, 설마야. 여기에 뜨진 않겠지? <laughs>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진짜. 그래, 해봐, 해봐.
기대해줘.
그래서 고양이의 요람 나오면 대박인데 안 나오네. 지식 가자. 여기서는 그냥 100원만 먹고 튈게요. 100원도 없네. 개 같은 거. 와, 우주조가 4개가 부족해가지고 저걸 못 먹어. 그러니까 오늘 억가 뭐지? 오늘 좀 억가가 평소보다 많네. 곤충집 이러면 좋지. 먹자. 공격력 제일 높은 애한테 공격력을 더 얹어주고 피를 까는 건데, 지금 제 파티가 유지력이 뒤지게 좋기 때문에 이거 가겠습니다. 풍요, 공허, 지식. 아, 그래, 이거 가자. 다음 보스인가? 보스다. 제발 허수 약점 부여, 제발. 진짜. 어? 오, 야, 잠깐만. 나왔다. 심지어 보스 자체에도 허수 약점이 있어. 이거는 진짜 맛있다. 벨트로 고!
백화만개.
날 믿어.
백화 만개.
절대 손해보지 않을 거야.
갚아주마.
이거 바로 궁 써야 돼요.
황자의 재림.
애들 피 좀 채워야 돼. 아이고야. 바로 메아리 걸어주고. 아, 근데 얘네들 약점에 허수가 없네? 그건 좀 아쉽다. 그래도 뭐 이게 어디야? 평타. 결계로 어떻게든 힐 해야 돼.
꿈은 이루어진다고.
쉴드 채우자.
마음껏 써.
와바박. 웰트 궁 데미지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좋게 나와야 돼, 슬슬. 42만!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난 괜찮아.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 야야야야야야야야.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제발 얘만 때리지 마. 감사합니다.
조심.
리듬이 흐트러졌나?
얘 조금 위험한데 일단 슈퍼 격파 데미지로 어떻게든 데미지 우겨 넣어볼게요. 그냥 평타 쳐. 힐 해주고.
천명을 받아라.
완벽한 팀워크였어.
와, 힐 오진다.
한판 놀아보자고.
평타 치면 궁 차겠지? 지금 어벤츄린 통속에 내 찼네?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이러면 두 번 연속으로 써야지.
전부 얻거나.
와, 28만 맛있다.
나름 괜찮지?
그렇지, 그렇지.
죽음은 망자의 재림.
메아리 한번 더 써. 야, 지금 되게 잘 풀렸어. 지금 초반에 억가가 있긴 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야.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통속의 내까지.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와, 개맛있다 진짜. 번식 이거 가자. 다른 거 다 구데기다. 야, 너무 맛있게 떴는데? 시공 프리즘까지. 이러면은 웰트랑 화합석자가 풀돌이 되죠? 이거 효율 개쩔어. 야, 이렇게 잘 풀리는 걸 위해서 그렇게 초반에 억가를 한 거라면 나는 용서할 수 있어. 야, 여기서 완매 다운로드 받고 갈게요. 완매 사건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여기 남거라.
료이키 텐카이. 지식 좋아. 천의 대합창 가야겠지? 강화! 아, 근데 이거 강화 효과는 그렇게 좋지가 않긴 한데 어쨌든 뭐 잃는 것보다는 몇백 배 나으니까. 레코드판! 와. 야, 이건 진짜 크다. 뭐야? 야, 뭐지? 지식 삼성 축복 3개가 다 강화가 된다고? 진짜 뭐지? 격득 증가. 100개? 100개? 기물? 아, 괜찮아. 사소해. 오, 야, 뭐야. 개득 받는데? 뭐야? 야, 걔 억까하다가 이제 걔 억바를 해주네? 씨. 야, 너무 야, 씨. 뭔들 바를 모르겠네? 아마 운 나쁘면은 2층 안에 완매가 안 뜰 것 같다고 했는데 완매가 떠버렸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라는 말이 이런 건가? 말 끝나기도 전에 완매가 떠버렸네? 일단 완매 2니까 먹을게요. 예, 맛있다. 다 맛있다. 아, 나 치트도 얻었지? 10개? 다 덤벼, 새끼들아. 무조건 무지성 복제만 하다 끝낸다, 이번 게임. 오, 잠깐 나왔네? 나 2층 안에 2개 다 먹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수렵이네? 아, 뭐 이러면 좋지. 뭐 수렵에도 좋은 거 많으니까. 일단 삼성 다 먹고. <laughs> 바로 고! 2층 보스 가겠습니다. 허수 약점. 공허 좋아. 어벤츄린 있으면은 이 공허 메아리가 그렇게 아프지가 않거든? 효과정이 50% 증가하니까. 게다가 나찰도 디버프 케어가 있으니까 괜찮겠다. 고! 아, 메아리가 안 찼네.
갚아주마.
와, 에너지 꼬라지.
여전하네.
주의력.
메아리 지금 걸어. 아이고야. 야, 레코드판, 오야. 야, 저 광역공격 약한 거 한 방에 애들 쉴드가 다 까지네. 와, 18만원 뜨네. 이 약점 까면은 저 재행동 할 거 아니야. 해. 그렇지. 궁 써.
넌 이 힘의 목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와, 90, 와, 잠깐만. 야, 이 완귀했는데? 우리 웰트 형님? 이 바운스 잘만 튀면은 또 재행동을 받겠죠? 1라운드 끝났다.
즉흥 공연!
믿음이야. 꿈은 이루어진다고.
뭐야? 평타 1페이지 컷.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주의력 집중!
오 씨발 잠깐만.
백화만개. 딱 맞게 치료됐군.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랐어.
이러면 화합석자 궁 친 다음에 메아리가 차겠죠? 메아리 걸고 웰트 궁 풀로 박자.
합동 공연 시작!
완벽해. 그냥 한 번 더 박아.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웰트 궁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53만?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이고 안 뒤졌네? 이러면 얘네 약점 격파를 지금 할까?
뭘 망설이는 거죠?
아 조용히 해봐 나차라. 일단은 격파를 해놓고 궁까지 써.
망자의 재림.
아 지금 내가 고민하는 게 그거야. 약점 격파하고 재행동하는 거를 웰트나 어벤츄린한테 양보할까? 지금 그 생각 중이야. 얘가 지금 약점 격파를 안 하면 다른 애들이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그냥 하는 게 맞겠다.
뭘 망설이는 거죠? <laughs> 망자의 재림.
얘 궁극기. 오야 슈퍼 격파 데미지 잘 나오는데? 한번 너도 해봐.
즉흥 공연!
괜찮은데? 와봐봐.
쓴맛을 좀 봐야겠군.
28만 뜨네. 와 뭐야.
한판 놀아보자고.
얘 쉴드 줘.
내가 쏠게. 배팅 준비 마음껏 써.
너 한 번 더. 아 이런 쉴드 좀 짱짱해졌다. 여기서 웰트 궁극기.
넌 이 힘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한 번 더 쓸 수 있겠지? 그렇지. 여기서 슈퍼 격파 한 번 더.
꿈은 이루어진다고.
시작하지.
괜찮은데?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이 약점 격파 메커니즘 쓰니까 괜찮은데 그게 문제야. 지금 약점 격파로 인해서 생기는 좋은 메커니즘은 화합석자 때문이 아니라 그냥 약점 격파 축복 덕분인 것 같은데? 축복이 좋아가지고 약점 격파 효율이나 뭐 그런 거.
결정을 내야 해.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추가 데미지가 몇인지 안 보이네? 한번 제대로 보자.
전부 잃거나
슈퍼 격파 데미지가
전부 얻거나 올인!
아, 안 보여. <laughs> 아니 잠깐만. 18,000 떴어? 18,000이라. 18,000? 18,000. 얘도 2만은 뜨는데? 모르겠다.
넌 이 힘의 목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116만! 71만!
여기서 끝이다.
와,
조심! 배팅 준비.
그래도 2층 보스는 깰 수 있겠다. 평타. 그렇지. 나이스.
백화만개.
딱 맞게 치료됐군.
나찰까지.
갚아줌.
꿈은 이루어진다고. 각자 위치로.
평타 때려.
시작하지.
얘한테 재행동을 주자. 그렇지.
쓴맛을 좀 봐야겠.
재행동하고 통속에 내가 92거든? 전투 스킬 한 번 더 쓰고 쓰면은 두 번 쓸 수 있겠다.
결정을 내야 해.
그 전에 나찰 궁극기 먼저.
죽음은 망자의 재림.
전투 스킬로 통속에 내 채운 다음에 궁극기 두 번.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69만.
한판 놀아보자고.
100만! 쉴드 씌워. 아, 나 지금 쉴드 하나도 없네.
내가 쏠게.
배웅해줘.
위태위태하네.
내게 맡겨줘.
찬스 한 번 더.
주사위는 던져졌어.
깼다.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올인! 이게 안 되죠? 그렇지! 나 좀 깨달은 것 같아. 화합척자랑 웰트 조합이 좋은데 그냥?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약점 격파가 좋은 게 화합척자 때문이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화합척자 하나만 있으면 지금처럼 못하거든? 근데 화합척자랑 웰트랑 나오는 시너지에서 그 포텐이 좀 터졌어. 저기 그냥 행동을 아예 못해. 뭐 수렵 축복 덕분도 있겠죠. 약점 격파하면은 바로 턴 오니까. 그거랑 그거랑 좋은 게 좋은 게 조금씩 겹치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결과물이 지금 탄생을 했는데? 그냥 저게 턴이 아예 안 와버려. 야, 너무 좋다. 야, 이거 레시오 한번 들어가 볼까? 레시오까지 한번 제대로 지랄해봐? 어벤츄린을 빼고 레시오 한번 넣어보자. 나왔다. 씨. 나와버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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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제 웰트 궁극기의 약점 격파 효율이 50% 증가해. 뭐 어벤츄린도 마찬가지겠죠? 나찰도 포함이고. 여기서 레시오 데려와 볼게요. 여기 있다. 어벤츄린 빼고 레시오 넣어보자. 강화해주자. Go! 뭘로 갈까? 이거 가자. 잠깐만, 이거 가지. 여기 약점 격파 상태일 경우 받는 피해가 증가하는데 아젠티 가보겠습니다. 웰트 영역 전개하고 레시오로 진입하겠습니다.
여기에 남거라.
가자!
잘해.
어?
플러스 10점. 전력을 다하세요.
나 ESC 2초라도 늦었으면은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됐다. 진짜 끔찍했다 진짜. 이거 딱 알았어. <laughs> 어벤츄린 빼고 레시오 넣은 거 걔 지랄이었다. 그냥 까치지 말고 어벤츄린 쓰자. Go!
너에게.
야, 이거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이거 안 되면 그냥 컴퍼니 타임 가버린다 나. 나 진짜 삐뚤어질 거야. 마지막으로 해보자. 어차피 지금 비술도 다 썼는데 가서 제대로 해보자.
영광을 보시죠.
바로 메아리. 이게 약점 격파를 하면 그 사이에 이득을 엄청 볼 수 있는 건 맞거든?
즉흥 공연!
근데 얘가 턴이 한 번 와버리면은 애들이 다 기절 초풍을 해버리니까 답이 없다 진짜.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궁 써. 그냥 한 번 다 써가지고 에너지 채워.
분위기가 충분히
그렇지.
꿈은 이루어진다고!
강인도 깎고.
상대를
궁 바로 들어가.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60만 뜨겠지? 50만? 그래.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약점 격파.
쓴맛을 좀 봐야겠군.
한 번 더.
배웅해줄게.
평타.
시련을 받아들이죠.
궁.
망자의 재림. 망자의 재림.
에너지 채워.
천명을 받아라.
딱 맞게 치료됐군.
너도 에너지 채워.
스피드 맞춰 즉흥 공연!
그렇지. 오, 괜찮아. 레코드판이랑 어벤츄린 있는데, 아하, 다 걸려버렸네.
배웅해줄게.
화합적자가. 일단 하나 풀어주자.
백화만개.
완벽한 팀워크였어.
내게 맡겨줘.
전투 스킬 쓰면은 통 속에 내가 차겠죠? 나이스. 궁 리필해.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평타. 메아리 한 번 더.
시련을 받아들이죠.
쉴드 걸 필요 없죠 아직? 평타.
한판 놀아보자고.
한 번 더. 웰트 궁 두 번으로 또 턴 밀어볼게요 한번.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뭐 밀릴진 모르겠지만 그게 최선이니까.
시련을 받아들이죠.
1페이지가 컷 나겠는데.
과소평가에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1페이지 컷.
편법은 쓰지 마.
메아리 쭉 차겠다. 아이고 난리 났네.
천명을 받아라.
날 믿어. 절대 손해보지 않을 거야.
야, 어벤츄린의 방어력이 5000일 텐데. 와바박. 궁극기 한번 하고 이거 화합적자 지속피해 하나 풀어주자.
망자의 재림. 백화만개.
완벽 팀워크였어.
이렇게라도 데미지 조금 덜 받아야 돼. 강인도 까.
이루어진다고.
와, 강인도 진짜 뒤지게 잘 깐다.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나이스.
조심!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한 번 더.
올인!
올인! 좋아.
시련을 받아들이죠.
바운스.
씀마티야.
어? 궁 찼다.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궁으로 턴 밀고 무한으로 밀어. 그냥 쭉 밀어 쭉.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우리 얼굴 보지 말자 최대한. 바운스. 아이고야. 그래도 괜찮아. 이번에 효과정 좀 많이 떠줬어.
즉흥 공연!
바운스. 한 번 더 바운스.
시작하지.
궁 찼다.
각자 위치로.
이러면 이번 턴에 쫄몹 소환하겠죠? 그때 메아리랑 궁 걸면은 아마 데미지 술술하게 나올 거야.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바운스.
꿈은 이루어진다고.
시련을 받아들이죠.
자일하자.
백화만개.
왜 너를 하니?
딱 맞게 치료됐군.
손이 미끄러졌네?
천명을 받아라. 갚아주마.
갚아주마. 평타. 소환해. 그렇지. 메아리랑 나찰궁.
망자의 재림.
나이스. 딜 좋다.
망자의 재림.
그렇지. 공어 메아리 버틸만해. 효과죠. 지금 웰트 궁을 쓰면은 최선의 경우 2페이지가 끝나긴 할 거거든? 근데 그러면 3페이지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져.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턴을 넘기면은 그것도 그거대로 문제긴 한데.
결정을 내야 해.
일단 해보자. 궁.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선택권은 없어.
그렇지. 바운스.
보잘것없군요.
아이고 안 끝났네.
배웅해줄게.
이거 풀피 유지할게요.
백화만개.
쉴드 괜찮아. 쉴드 까는 거는 뭐 어렵지 않아. 버티겠지? 버텼어.
천명을 받아라.
나찰까지.
완벽한 팀워크였어.
올인! 평타.
배팅 준비.
너도 평타?
한판 놀아보자고. 전부 잃거나
약점 깔 수 있겠다.
전부 얻거나. 것도 없군요.
나찰 궁까지 하면 약점 까죠? 오우, 야, 애들 턴 다 올라오는 거 봐.
내가 맞춰버렸네.
이번에 에너지 최대한 채우고
마음껏 써.
너도
백화만개.
웰트 통 속에 뇌를 채워놔야 돼. 괜찮아. 효과정. 그렇지, 그렇지. 너도 채워.
즉흥 공연!
시련을 받아들이죠.
메아리 쳐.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야. 그래도 쉴드 조금이라도 받아가지고 받는 피해 감소 24% 받고 가는 게 좀 크죠?
각자 위치로.
네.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한 번 더. 평타.
시련을 받아들이죠.
스텝을 맞춰.
슈퍼 격파 데미지로 2페이지 끝내는 건 무리겠지?
꿈은 이루어진다고.
나찰 평타로 끝낼 수 있으면 베스트고. 나이스. 선해.
영광을 보시죠.
그렇지. 바로 메아리 걸고.
전투의 예절.
공허 괜찮아. 효과정. 아이고 좀 아프다. 자, 가볼까? 지금 통 속에다 찼죠?
주사위는 던져졌어.
받는 치명타 피해 증가시켜주고
전부 얻거나.
가자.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이게 지금 내가 웰트로 넣을 수 있는 최대 딜이야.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142만 계약한. 에이. 아마 이번엔 180만쯤 뜨지 않을까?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190만? 나쁘지 않아.
보잘것없죠.
야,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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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천명을 받아라.
딱 맞게 치료됐.
와, 살벌하다 진짜.
광자의 재림.
아, 잠깐만. 부활 한 번 있어?
역시 너요.
나이스. 아, 잠깐만, 지금 3페이지야?
상대를 잘못 골랐어.
에이, 진짜 잘해야 된다. 좀만 하면 깰 수 있어. 일단 궁 켜.
광자의 재림. 백화만개.
딱 맞게 치료됐.
한판 놀아보자고.
너도 쉴드 쳐.
내가 쏠게. 배팅 준비.
한 번 더 줘. 너 중첩 되잖아.
마음껏 써.
평타 쳐. 얘 이거 웰트 에너지를 채워야 돼. 그래가지고 재행동 줘야 됩니다.
맛을 좀 봐야겠군.
슈퍼 격파 적용돼 있지? 좋아.
배웅해줄게.
아, 잠깐만. 아, 웰트 턴이 한 번 더 안 오네? 여기서 죽으면 진짜 대참사인데? 그래도 다행인 점은 지금 웰트 쉴드가 어마어마해요. 여기 보이죠? 피가 4000인데 쉴드가 한 3900 되는 것 같아. 평타로 저항 감소시켜주고.
스텝을 맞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화합적자 궁까지. 메아리까지 찾아?
즉흥 공연!
최대한 넣어. 평타.
배팅 준비. 내가 쏠게.
쉴드로 넘겨보자. 그리고 쉴드가 다 까이면은 그때?
영광을 보시죠. 결투를 시작하죠.
안 까이네? 야, 이러면 그냥 데미지 우겨 박아.
상대를 잘못.
평타.
내게 맡겨줘.
가보자.
망자의 재림.
보잘것없군요.
어벤츄린 궁 박아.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주공. 오, 얘 통통이 찼다.
넌 이 힘의 무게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한 번 더. 와! 와, 머리 터지는 줄 알았다, 진짜. 어우, 씨. 나 이거 못 깨면 진짜 컴퍼니 때문에 갈 생각으로 했는데. 야, 요즘에 챌린지가 좀 하는 사람 입장에서 재밌는데? 지난번 물리파티 때도 심장 개쫄깃했고, 이번에도 머리 쓰느라 개재밌었고, 뭐냐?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화합적자 넣어가지고 허수 파티를 짜서 해봤는데, 지금까지 제가 허수 파티를 총 3개 했잖아요? 음월 파티랑 또 어벤츄린 두 번째 파티랑 화합적자 했는데 지금 제일 구려. 확실히 느꼈어. 화합적자에 시뮬레이션에서 안 좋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지금 짠 파티가 워낙 구리다 보니 더 구리게 보였을 수도 있고, 아예 각 잡고 격파 특수효과 파티로 가면 혹시 몰라 좋을지도. 그나마 화합적자가 좋게 보였던 게 웰트랑 사서 좋은 것 같아. 격파를 그냥 해도 상대 행동 게이지가 깎이는데 걷다가 웰트 궁극기를 얹어버리니까 저 아래가 아니라 진짜 바닥 뚫고 들어갈 기세로 적 턴이 내려가더라고. 그 점은 진짜 좋은 것 같다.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